자, 오늘은 분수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죠. 자, 그러면 오늘은 분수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약분과 통분 단원도 좀 보고 오셔야 되고요. 자, 분수의 덧셈은 언제 할 수 있느냐? 덧셈, 뺄셈은. 자, 말해보세요. 그렇죠. 분모가 같을 때만 할 수 있습니다. 분모가 같을 때. 같을 때만 할 수 있다 이거야. 그러면 얘들아 2분의 1 더하기 예를 들어 3분의 1을 한번 해보자고 할게. 그러면 이건 못해요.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은 분모를 같이 만들어야 돼. 분모를. 자, 그래서 분모가 같을 때만이니까 우리가 이걸 지금 하려고 하지 말고요. 최소공배수, 최대공약수 단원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이 크기가 같은 분수, 그치. 5학년의 초반에 나오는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다 보면은 이 녀석이, 그렇지, 같은 분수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면 3분의, 자, 2분의 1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 봅시다. 이건 조금 빨리 가도 되죠. 2 곱하고 2 곱하고, 그렇지. 분모에다 2 곱하고 분자에다 2 곱하고. 자, 또 여기다 3 곱하면 6이지. 2, 3은 6, 1, 3은 3. 뭐라고? 2에다 3 곱했으니까, 2에다 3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3 곱한다. 이렇게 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3분의 1도 해보면 이제 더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선생님 멈춘 이유가 있어. 3은 2 곱하면 어떻게 돼? 바로 6분의 2가 되는 거지요. 자, 그러다 보면 분모가 같아진 분수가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분모가 같아진 분수가, 그렇지. 각각을 크기 같은 분수로 만들다 보면은, 그치? 크기 같은 분수. 따라서 우리가 아까 말했던 2분의 1 더하기 6분의 1한 녀석은, 아, 죄송합니다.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이 두 분수의 덧셈은 결국은 2분의 1이 크기 같아진 분수 6분의 3, 6분의 3 하고 이 3분의 1이 크기 같아진 분수 6분의 1을 더해주는, 그렇죠, 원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엔 이렇게 가르치시면 좋죠. 그래서 분모가 같아졌으니까 6은 한 번만 쓰고 위에 있는 거 분자끼리 더해주니까 5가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 매번 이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원래는 크기 같은 분수를 찾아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지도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쵸? 여러분 어떻게 배우셔야 돼? 그렇죠. 분모가 같다는 얘기는 바로 무엇으로 만들어야, 그렇죠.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뭐합니까? 그렇죠. 이 전단원 뭐하라? 그렇죠. 통분하라. 그래서 배우는 거야. 통분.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구하세요. 그럼 2하고 3의 최소 공배수는요. 2하고 3의 최소 공배수는 이걸 이제 뭐 더 이상, 그렇죠. 1밖에 없잖아요. 그럼 1로 나눠봐. 그럼 1 나누면 2고 3, 1이죠. 아니, 3 나누기 1은 3이죠. 1에서 L자로 곱한 게 최소 공배수였으니까 이런 녀석은 그냥 지들끼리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야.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 그래서 최소 공배수 잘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6으로 바꿔주십니다. 이렇게 6으로 바꿔주셔요. 그 아까랑 똑같은 원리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 6분의 얼마가 되냐 이거죠. 찾아. 그 다음 3분의 1은 6분의 얼마가 되냐 이거야. 그럼 2분의 1이 6분의 얼마가 돼? 3분 6분의 3이 되겠죠. 3분의 1은 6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6분의 얼마가 됩니까? 5가 아까랑 똑같이 되는 거야. 자, 지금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빨리. 자, 이번에는 얼마 할까? 3분의 2 더하기 4 얼마 할까? 그렇지, 뭐 조금 숫자를 좀 키워볼게요. 얘를 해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찾아주시고요. 3과 4는 그렇죠, 공약수가 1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두 수의 곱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3, 4, 12가 되는 거야. 그러면 두 개가 12로, 그러니까 즉 통분단원이었죠. 거기다 더하기만 해주시면 되니까 3분의 1한 녀석이 도대체 얼마로 갖고, 그치? 그러면 3, 4, 10이니까 2, 4, 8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4분의 3이라는 녀석은 도대체 얼마로 가냐 이거죠. 그럼 4에다가 3 곱했잖아, 분모에다. 그러니까 분자에다도 3 곱하면 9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12분의 17이 됩니다. 이런 경우가 생기시네요. 자, 그래서 좀 전에, 그렇죠. 이런 분수를 우리가 뭐 대가리가 큰 분수, 속어 써서 죄송하고요. 가분수입니다. 자, 따라서 초등학교 과정에서는 가분수를 쓰기를 유도하지 않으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던 17을 12로 나눠주십니다. 그러면 몫이 1이고 나머지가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1, 자연수 부분 1 쓰시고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쓰셔야 된다니까 12분의 5다. 그래서 이 녀석이 정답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쵸? 분수의 덧셈 할 때 그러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진분수, 진분수, 진분수죠. 그쵸? 진분수, 진분수 더했는데 가분수가 돼버렸잖아. 예, 그쵸? 뭐라고? 이거는 1보다 작은 분수니까 진분수고요. 얘도 진분수야. 근데 진분수, 진분수 더하다 보니까 대가리가 큰 분수, 가분수도 나오네. 그렇죠? 그럼 가분수를 대분수로, 그렇죠? 이걸 뭐라고 그랬어? 대분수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신 연습을 하시면 되겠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얼마 할까? 4분의 3 더하기 이번에는 6분의, 그렇지, 뭐 얼마 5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하고 6에 뭘 구해야 돼? 그렇지, 최소 공배수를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4하고 6 최소 공배수는 여러분 니은자 방법으로 해주시고요. 2, 2는 4, 2, 3은 6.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니까 최소 공배수는 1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분모를 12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렇죠? 4가 12가 됐습니다. 곱하기 얼마? 3. 곱하기 얼마? 3. 그러니까 12분의 9가 되겠습니다. 자, 6분의 왼쪽에 있는 녀석이 왼쪽 분수고 오른쪽에 있는 녀석이 오른쪽 분수야. 6 곱하기 2, 그러니까 5 곱하기 2, 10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도 12분의 2개 더하면 19가 나왔죠? 됐죠? 19가 나왔습니다. 자, 따라서 얘를 빨리 하시면 어떻게 되냐? 그렇죠. 이제 선생님은 사실 이게 암산이 돼요. 바로 뭐 여러분도 초등학생들 중에서 공부 좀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잘하는 분들이라면 좀 그렇고, 그런 친구들은 이게 바로 나옵니다. 알고 있어요. 왜 이렇게 쉽게 가르치나 그럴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1과 12분의 7. 이게 바로 대분수가 되겠다 이거야. 됐죠? 자, 그럼 이 선생님 뭐 할 것 같아요? 3개짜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3개짜리. 3개짜리. 여러분이 조금 힘들어하죠. 자, 근데 선생님 뺄셈은 어딨나요? 덧셈 뺄셈 나눠놨습니다. 자, 그럼 2분의 1 더하기 4분의 3 더하기 6분의 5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3개짜리는 방법이 있어요. 2개 먼저 해서 해도 되고요. 한 방에 3개를 해도 됩니다. 어떤 방법을 할까요? 그렇죠. 한 방에 3개 하자고. 한 방에 3개. 그럼 한 방에 3개면 탕탕탕 이 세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돼요. 이 세수의 최소 공배수. 따라서 2하고 4하고 6의 최소 공배수 구하면 2, 1, 2, 3 이렇게 되고 L자로 쪼로로 곱하시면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2 곱하기 2는 2고 2 곱하기 2는 4고 4 곱하기 3이니까 최소 공배수가 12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모든 분수의 분모를 12로 통분해 주시고요. 자, 제일 왼쪽 게 얘니까 2가 12가 됐어요. 몇 배가 됐어? 6배가 됐죠. 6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운데는 4, 3, 12, 3, 3, 9. 세 번째는 6, 2, 12, 5, 2, 10.
이렇게 해주시고 12분의 쪼로록, 이건 한 번에 되나요? 이렇게 더하면 15, 이렇게 하면 10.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써놓고 이렇게 해서 더하면 25가 되겠습니다. 자, 얘도 역시 뭐가 나왔어? 그렇죠. 가분수가 나왔으니까 이제 이거는 선생님 한 번에 쓸까? 그렇죠. 이렇게 아닌가요? 아직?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거 가분수를 뭘로? 대분수로 고치는 일. 그래서 앞에 특강 달아놓은 거라니까. 그쵸? 25를 12로 나눠주십니다. 그러면 2, 24, 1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연수에다 쓰시고 12분의 1을 여기다 쓰시면 되겠다. 자, 요 정도가 이제 우리 분수의 덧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수의 덧셈 내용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분수의 덧셈보다 조금 더 힘들어하는, 그치, 뺄셈. 자, 뺄셈은 다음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수의 덧셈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렇죠? 자, 분수의 덧셈 다시 한번 분모가 같을 때만 할 수 있다. 따라서 분모의 어디, 그렇지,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게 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